안녕하세요. 허니멜로입니다. 오늘은 손으로 만드는 가방 준비해 봤습니다. 퍼피모어라는 재밌는 실인데요. 자, 이렇게 이미 고리가 만들어져 있고 두 가지 컬러가 배색되어 있어서 이걸 잘만 응용하면 이렇게 양면 가방 만들 수 있어요. 이 가방 키트만 연습하시면 이 본판을 크게 만들면 양면 블랭킷이 되고요. 길게 뜨면 목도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한번 같이 떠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겉에 노란색, 안에 하얀 색깔로 되어 있는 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양면 가방 만들어 봤어요. 짧은 고리를 긴 고리에 걸어서 긴 고리만 손을 껴서 메고 다니면 됩니다. 실 특성상 너무 큰 디자인으로 하면 너무 처지면서 모양이 망가지기 때문에 저는 실 한 볼로 완성할 수 있는 사이즈로 만들었고요. 그래도 성인 여성 손이 들어가고도 남는 꽤 넉넉한 괜찮은 사이즈예요. 실을 한 번도 끊지 않고 만들 수 있도록 하고 마지막에만 이런 돗바늘 큰 걸로 이용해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얘는 와인 컬러랑 에크로 베이지 컬러 배색되어 있는 건데요. 제가 영상 도안에서는 둘 다 설명해 드려요. 무늬 없이 하는 거, 무늬 있게 만드는 거. 자, 연한 색깔 바탕에 짙은 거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고 반대쪽은 정반대로 무늬가 생긴 모양이에요. 이것도 역시 짧은 끈을 긴 쪽으로 걸어서 이렇게 코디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컬러 지금 5컬러 준비했고요. 추후에 추가될 수도 있어요. 저희 허니멜로 공방 밑에 링크 타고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고요. 배색 실이다 보니까 가방을 이용하실 때 중간중간 벌어지면 자연스럽게 반대쪽 컬러가 노출되는데 이것 또한 자연스러워서 멋스럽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실 한 볼로 완성했어요. 쉽고 재밌어요. 그냥 무한대로 손가락 꼼지락꼼지락 하기 때문에 태교에도 좋고 어르신들은 치매 예방, 그리고 취미생활 어떤 거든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 취미 장벽이 매우 낮은 입문 제품입니다. 같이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